안녕하세요. 혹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세계에는 우리가 아는 상식이 전혀 통하지 않는 그런 이상한 규칙들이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그런데요, 이 기묘한 규칙, 바로 양자역학이 사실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움직이는 핵심 엔진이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양자역학 하니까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지끈하고 너무 어렵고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느껴지시나요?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 손에 들고 계신 바로 그 스마트폰이야말로 양자역학의 원리로 작동하는 가장 대표적인 기계거든요. 이 추상적으로만 보이던 과학이 우리 일상과 얼마나 가까운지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현대 문명을 떠받치는 핵심 기술들 있잖아요. 전부 다 양자역학이라는 토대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스마트폰 안에 들어있는 수십억 개의 트랜지스터, 또 인터넷 세상을 연결하는 레이저 통신, 병원에서 우리 몸속을 들여다보는 엠알아이까지 이 모든 게 저 작은 미시세계의 기묘한 규칙이 없었다면 아예 불가능했을 기술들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 모든 건 대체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때는 십구 세기 말, 물리학계가 그야말로 발칵 뒤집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뉴턴 역학처럼 행성의 움직임 같은 큰 세계를 완벽하게 설명하던 고전 물리학이요. 원자처럼 아주 작은 세계로 들어가니까 전혀 들어맞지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상식이라고 믿었던 물리 법칙에 거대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바로 이 균열을 돌파한 아이디어가 양자라는 개념입니다. 막스 플랑크라는 과학자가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어쩌면 에너지가 물처럼 쭉 이어져서 흐르는 게 아니라 동전처럼 하나, 둘 이렇게 뚝뚝 끊어지는 최소 단위의 덩어리로 존재하는 게 아닐까. 바로 이 덩어리를 양자라고 불렀습니다. 에너지는 연속적이라는 고전 물리학의 믿음이 깨지는 그야말로 혁명적인 순간이었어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우주를 보는 방식이 정말 백팔십 도 바뀌게 됩니다. 모든 게 정해진 길을 따라 움직이는 거대한 시계 같았던 고전적인 우주관에서 모든 건 확률로만 존재하고 심지어 우리가 쳐다보는 행위 자체가 현실에 영향을 미치는 아주 기묘한 양자적 세계관으로 넘어오게 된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 양자역학의 가장 핵심적이면서도 가장 이상한 미스터리를 보여주는 이야기, 바로 이중슬릿 실험의 세계로 한번 뛰어들어 보죠. 아마 이 실험 하나만 제대로 이해하셔도 양자 세계가 얼마나 우리의 상식을 벗어났는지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질문은 정말 단순해요. 아주 작은 전자 하나는요, 당구공 같은 입자일까요? 아니면 물결 같은 파동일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당연히 둘 중 하나여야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처음엔 뭘 했냐면요. 전자가 과연 어느 쪽 슬릿, 그러니까 어느 쪽 구멍으로 지나가는지 한번 지켜보기로 한 거예요. 일종의 감시 카메라를 설치한 거죠. 그랬더니 결과는 아주 상식적이었습니다. 전자는 마치 작은 총알처럼 행동해서 스크린에 딱 두 줄의 무늬만 남겼어요. 아주 예측 가능한 입자의 모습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과학자들이 관찰을 멈췄어요. 즉, 전자가 어디로 가는지 안 보기로 한 거죠. 그랬더니 스크린에 두 줄이 아니라 여러 개의 줄무늬가 나타난 겁니다. 이건 마치 물결 두 개가 만나서 서로 부딪히고 합쳐지면서 만드는 간섭무늬였어요. 파동만이 만들 수 있는 무늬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전자가 입자가 아니라 파동처럼 동시에 두 슬릿을 모두 통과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양자역학의 가장 기묘하고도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우리가 무언가를 측정하기 전까지 양자 세계의 현실은 하나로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 우리의 관찰이라는 행위 자체가 수많은 가능성 중에 하나를 현실로 결정해버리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딱 쳐다보기 전까지는 정해진 현실이라는 게 아예 없다는 뜻이에요. 정말 이상하죠? 아니, 그래서 이렇게 이상한 이야기가 대체 우리 삶이랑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거죠? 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 기묘함이 어떻게 우리의 미래를 만들 차세대 기술의 심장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양자 컴퓨터가 왜 그렇게 대단하냐면요. 바로 이 기묘한 원리들을 쓰기 때문인데요. 첫째, 중첩. 영 아니면 일만 표현하는 비트와 달리 양자 컴퓨터의 큐비트는 영인 동시에 일일 수 있어요. 둘째, 얽힘. 큐비트들이 서로 유령처럼 연결돼서 하나가 결정되면 수백만 킬로미터 떨어진 다른 하나도 즉시 상태가 결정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기존 컴퓨터가 수백만 년 걸릴 계산을 그냥 순식간에 해치우는 겁니다. 그럼 이 엄청난 계산 능력으로 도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 그 영향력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복잡한 분자 구조를 시뮬레이션해서 신약 개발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이고요. 수많은 변수가 얽힌 금융시장을 예측하고 또 정확한 기후변화 모델링으로 재앙을 막을 수도 있죠. 인류가 마주한 가장 어려운 문제들을 풀 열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이게 그냥 먼 미래의 공상과학소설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팔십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조 원이 훌쩍 넘는 돈인데요. 이게 바로 이천삼십 년까지 예측되는 신약 개발 분야 딱 하나에서만 나올 양자 컴퓨팅 시장의 가치입니다. 거대한 경제적 가치를 지닌 현실의 기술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대단한 양자역학도 아직 풀지 못한 어쩌면 물리학 역사상 가장 거대한 마지막 퍼즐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바로 우주의 큰 세계를 설명하는 또 다른 위대한 이론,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과 하나로 합치는 문제입니다.
이 두 이론은요, 각자 자기 분야에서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완벽한데 문제는 둘이 같이 있으면 꼭 물과 기름처럼 절대 섞이질 않는다는 거예요. 일반 상대성 이론은 우주를 거대하고 매끄러운 고무판처럼 그리는데 양자역학의 세계는 모든 게 뚝뚝 끊어져 있고 확률로만 존재하거든요. 사용하는 언어 자체가 완전히 다른 셈이죠.
이 위배한 두 이론을 하나로 합치려는 시도를 우리가 모든 것의 이론이라고 부르는데요. 현재 가장 유력한 후보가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끈 이론은 모든 입자가 사실은 아주 작은 끈의 진동이라고 보고요. 루프 양자 중력은 아예 시간과 공간 자체가 최소 단위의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봅니다. 아직 어느 쪽도 정답은 아니지만 물리학자들은 이 마지막 퍼즐을 맞추기 위해 지금도 치열하게 탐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양자역학이라는 정말 기묘한 세계를 살짝 엿봤습니다. 이 마지막 질문은 이 모든 논의가 결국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근본적인 물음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가 이렇게 발 딛고 서 있는 이 단단해 보이는 현실이 어쩌면 그냥 수많은 가능성 중 하나가 우리 눈에 그렇게 보이는 건 아닐까요? 생각하면 할수록 정말 흥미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